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오늘은 그 천만 뉴스에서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일 1방송이죠. 1일 1방송. 천만 뉴스 들어와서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편하게 들어보시기 바래요. 뭐 이거 주가랑 떠나서 어떤 삼성에 관련된 여러 가지 한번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술 경쟁력 퇴보라는 최악의 상황에 처하고 있는 삼성전자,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오는 27일에 이제 2주년 가져요. 2주년. 취임 2주년이죠. 취임 2주년인데 일단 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대대적인 그런 새 신화를 내놓을지 이제 관심이 이제 쏠리는 겁니다. 올해 반도체 사업 진출 50주년을 맞는 삼성전자의 그 재도약을 위해서는 그 이 회장의 혁신뿐만 아니라 이제 기업하기 좋은 환경 만들기 뭐 등등 해서 이 정부와 시민사회의 지원도 이제 필수적이라는 그런 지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들어가지고 이제 국민기업이라고 하죠. 국민기업. 이 국민기업 삼성전자의 위기론이 현재 대두되고 있어요. 경제계 긴장감이 고조됐다. 그러니까 삼성이 개판 치서 그런 거예요. 삼성전자가 잘했으면은 뭐 위기론 이런 이야기 나오겠습니까? 삼성이 똑바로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하여튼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도 이제 부동의 1등을 시켜왔던 삼성이 이제 경쟁사한테 왕좌를 내줄 가능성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AI 메모리 칩의 그 고대역폭 메모리 HBM 이 주도권을 확보하지 못했던 점이 뼈아픈 실책이다. 실책이죠. 지난 2019년 HBM 연구개발팀을 축소했던 결정이 오판이온 거예요. 난 도저히 이해를 안 가. 왜 2019년도에 왜 이 짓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연구개발을 더 보강을 하고 늘렸어야지 <laughs> 축소를 했어. 그리고 미래 먹거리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는 거죠. 이로 인해서 격차가 가시화되는 단계에 진입을 한 겁니다. 그럼 경영진들이 똑바로 못하면은 결국은 이렇게 타격이 커요. 결국은 주주들만 개피 보는 겁니다. 내가 볼 땐 이렇게 잘못하고 실책을 하면은 임원들 연봉 주면 안 돼. 응? 왜 수십억씩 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빵원으로 줘야죠. 응? 완전 개박살 내놨잖아요. 하여튼 3분기 실적은 위기론을 공식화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고, 이 낮아진 시장의 눈높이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실적을 기록했기 때문이죠. 주가는 6만원을 밑돌아요. 6만원 밑돌고 5만 전자라는 그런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5만 전자.
역대 최장 기간인 30거래일 연속 외국인 투자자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고, 이렇게 반도체 파트를 이끄는 전영현 부회장은 반성문을 내놓기에 이르랍니다. 전 부회장은 근원적인 기술 경쟁력과 회사의 앞날에 대해서 걱정을 끼쳐 송구하다면서 이 사과의 뜻을 이제 내비친 거죠. 이 주력인 메모리 반도체는 물론이고 파운드리 이 분야에서도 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TSMC 그리고 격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는데 이 잠정적으로 한 개 분기 만에 매출의 재역전을 허용을 한 거죠. 이렇게 지배구조의 불확실성이 이 같은 위기를 초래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 수년 동안 이어진 이 회장의 사법 리스크가 발목을 잡았다는 겁니다. 경제 안보랑 직결되는 그 반도체 패권 경쟁이 심화되는 시점에서 이 과도한 이 사법적인 잣대를 적용해가지고 이 리더십 공백이 생겼다는 거죠. 리더십 공백. 그리고 TSMC가 이제 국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이 성장을 거듭해온 것과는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취임 2주년을 막 앞두고 있는 이 회장이 고 이건희 선대회장의 그 마누라, 자식 빼고 모두 다 바꿔라. 이른바 그 프랑크푸르트 선언에 필적할 만한 비전을 제시해야 <laughs> 위기를 조기에 극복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응? 마누라 바꿔야 하나? 하여튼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꿔라. 응? 일단은 사회 정치적인 압력으로 인해서 지배구조 약화와 컨트롤타워 부재가 문제라면서 중장기적인 그런 방향을 설정하는 과정에서요, 올바른 의사결정을 내리지 못한 영향이 크다고 지적하는 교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재용 회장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제한적이었던 점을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하여튼 삼성을 비롯해서 대다수의 기업이 안고 있는 경영권 승계 문제도 이제는 다른 시각으로 좀 바라봐야 하지 않냐. 아시아는 물론이고 유럽에서도 대를 이어서 경영을 하는 훌륭한 기업이 많다. 한국에서는 기업인들의 낡은 제도에 묶여서 경영을 포기하거나 사법 리스크에 묶이는 일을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기업하기 좋은 환경에 대한 고민이 요구된다고 이렇게 언급하는 분들도 있어요. 하여튼 사법 리스크, 왜 사법 리스크가 나타났냐? 이것도 이재용 회장이 잘못한 거야. 그냥 기업에 열심히 전념을 했어야죠. 쓸데없는데, 응? 관여할 필요도 없고 개입할 필요도 없는데 누가 욕을 하든 말든 간에 그냥 꿋꿋하게 나왔으면 되는데 <clears throat> 좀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하여튼 기업 오너, 그 오너 리스크도 무시하지 못하거든요. 하여튼 나름대로 잘 해결했으면 좋겠네요. 응? 해결하면 좋겠고, 하여튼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상당히 좀 많아요. 좀 많고, 어느 연구소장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성전자의 위기는 한국 경제의 위기다. 위기다. 리엔 경제연구소장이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는데 삼성의 위기의 원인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짚었습니다. 세 가지로. 이 소장은 글로벌 경제 환경에서 반도체 시장의 사이클이 급변을 했고 중국과 대만과의 경쟁도 치열해졌다. 일본도 반도체 굴기 움직임을 이제 보이고 있는데 삼성은 반도체 무한 경쟁에 이제 끼어든 셈이라고 하죠. 문제는 이 같은 상황에도 거시적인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리더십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첨단 산업에서 1년은 일반 제조업의 50년이고 100년의 시간을 의미한답니다. 모든 산업의 쌀이면서 무기라고 불리는 반도체를 생산하는 그런 글로벌 기업들이 이 선진 디지털 산업의 트렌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직체가 문화 등 삼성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있다고 이제 지적을 하는 겁니다. 구성원들 사이에서 혁신에 대한 절박함이 보이지 않는다면서 혁신에 대한 절박함이 없다면은 삼성도 향후 노키아와 같은 그런 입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향후 해법을 묻는 질문에 곽 소장은 뭐라고 하냐면은 이 글로벌 기업의 삼성은 미국에서 제2의 본사를 현재 두고 있고요. AI 그리고 데이터 등 소프트웨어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스마트폰, 메모리 반도체 등 하드웨어 성격의 기업은 한계가 있죠. 삼성의 반도체 한반도에 갇힌 우물안 개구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삼성은 세계를 무대로 도전과 변화를 주도하는 글로벌 기업이라는 점을 잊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한다는 거예요. 똑바로 차리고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지경 이사단이 난 겁니다. 외인들이 왜 팔겠습니까? 얘들이 바보입니까? 외인들이. 삼성전자가 뭔가 문제가 있고 제대로 실적도 안 나오고 반도체 성능도 제대로 안 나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유로 야 이건 아니다 싶어서 계속 매도를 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 30일 거래요. 31일, 30일, 31일 동안 계속 파는 거예요. 계속. 응? 아, 이게 참 문제 있는 겁니다. 쪽팔린 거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이재용 회장이 한번 칼 좀 추고 욕 좀 얻어먹고 잘릴 놈 다 자르고 실적 제대로 안 나오고 자리만 보존하는 놈들, 맞지 않습니까? 일 안 하고 탱자탱자 놀고 있는 놈들 다 색출해가지고 다 잘라내야 돼요. 다 잘라내고 진짜 일 열심히 하고 회사를 위해서, 삼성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직원들 발굴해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실적 나오면은 제대로 보상해 줄 수 있는 그런 삼성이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삼성전자 잘못하면 또 노키아 꼴 난 거 노키아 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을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쓴소리 좀 했는데 하여튼 여러분 힘내시고 잘하겠죠. 저는 그렇게 믿겠습니다.
믿어야죠. 어쩌겠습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